목련꽃 그 남자 강경아. 언제나 그렇듯 승자는 없었다. 쓰리고에 피박, 광박에 흔들었다 해도 목련처럼 환해지는 그의 얼굴을 보았을까. 꽃잎 말아 올리듯 순하디순한 그의 속눈썹을 보았을까. 결이 고운 목련으로 거듭나기 시작한 건 화투패를 움켜쥐며 혼잣말을 흘릴 때부터였다. 바다가 보이는 어느 외딴 포구, 꽃망울 터지는 소리가 수화기 너머로 울음처럼 밀려왔다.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다고. 솜털이 숭숭한 꽃눈으로 갓 부화한 알츠하이머. 지상 밖으로 저를 놓아버리고 빈 가지 끝에서 한없이 흔들렸다. 밤새 배냇짓에 웃다가도 꿈속 어디를 헤매는지 앓는 소리가 각기 다른 성조로 가늘게 이어졌다. 꽃이 다 진 후에야 알았다. 바람의 입김에도 쉬 흔들렸던 까닭을, 우리를 기억해내기 위한 몸짓이었다는 것을. 이제 어린 푸른 잎들도 끊임없이 흔들리며 무성해질 것이다. 목련나무 그늘의 평수를 늘리시며 시간의 태엽을 감고 계시는 아버지, 환하게 웃고 계신다.